강력하게 때려주세요. 형님, 시청자분들이 형님이 절 좀 저 패기를 좀 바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와, 피바, 오야, 오야, 잠깐만, 잠깐만, 오야. 형님, 한 방에 2000씩 날라간다, 2000씩. 야, 형님들, 바로 빤스런 했어요. 아, 너무 아프다. 한 방에 2, 3000씩 날라간 것 같은데, 진짜? 평균 2500피 아니었어요? 그거 느린 화면으로 한번 봐볼까? 제 거 방송 돌려서? 저도 궁금하다. 야, 이렇게 아팠었나? <laughs> 재생 속도를 좀 늦춰가지고 한번 봐보자. 이제 곧 들어올 거야. 2000, 1900, 1800, 2800, 1000, 4400, 2500, 1400, 9000. 아, 이게 좀 렌타가 좀 있기는 한데 적게는 1000에서 많게는 3000까지 다네. 그죠? 적게는 1000에서 많게는 3000까지. 근데 확실한 건 아프다. <laughs> 확실한 건 아프다. 어, 뭐야? 와우 형님, 저 인던세 끼고 있었거든요. 한번 다시 맞아볼게요. 네, 왔습니다, 형님. 아, 네. 강력하게 때려주세요. 오, 형님, 큰 차이 없습니다. 큰 의미 없네요. 어차피 덩어리로 깎이니까 큰 의미 없네요. 야, 이거 맞아요? 이러니까 이게 형들 떼쟁하잖아? 떼쟁할 때 와우 형이 있고 없을 때 그 판도가 달라, 판도가. 만약에 한 8명이나 한 3파티, 2파티, 3파티로 해가지고 적이랑 우리랑 이렇게 비슷비슷하다 생각하고 싸울 때 있잖아. 와우 형이 없을 때는 어쨌든 좀 밀리는 느낌이 있거든? 근데 와우 형 한 명만 오면은 그 싸움의 판도가 바뀌더라고. 그런 이유가 있네. 아, 형님들이 좋아하는 우리 와우 형님. <laughs> 근데 형들 진짜 다엘 어려워. 문지방은 세서 좋기는 한데 실제로 다엘 해보면은 고통스러워요. 원거리 만나면은 진짜 원거리한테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.